아, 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헤제코페스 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클래시 로얄을 가지고, 아, 클래시 로얄을 갖고, <laughs> 클래시 로얄을 갖고 한번 놀 건데요. 딴, 따다다다단. 자, 일단은 들어가서 제가 오늘 처음 찍어보거든요. 네, 저, 제 아레나는 지금 아레나 구고 전설은 세 개 있습니다. 어, 제가 라바덱을 좀 쓰거든요. 네, 라바 하운드랑 얼음마법사 통나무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도 나쁘진 않더라고요. 원래 아레나 칠 때 가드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제가 <laughs> 제가 아레나 구 때 가드를 뽑아가지고, 그래서 오늘, 오늘은 뭐 한번 클래시 로얄 가, 가지고 어, 한번, 한번 놀아볼 건데요. 어, 일단은 제 이름은 제이코페스입니다. 아, 제가 현질을 해서 돈이, 돈이 좋은 줄 알가, 돈이, 돈이 좋은 줄 알고 돈을 샀어요. 돈을. 돈을 샀는데, 그 보석 갖고 도, 돈을 샀는데, 그 보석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상자에서도 돈이 좀 많이 나오고 그런데, 에, 그때 현질할 때 보석을 사려고 그랬, 보석을 사고 싶었어요. 근데 부모님께서 이제 그냥 차라리 돈을 <laughs> 사라 하셔서 이렇게 돈을 샀고요. 제 클랜은 은그레 클랜입니다. 아, 현재 제가 일 등이고, 자, 이 으하하하님, 으하하하님이, 으하하하님이 이 등이네요. 이따가 으하하하님도 오실 겁니다. 예. 예. 예, 일단은 저 혼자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덱은 그냥 라바 덱으로 들고 가죠. 딴, 떼댄. 뚠뚠뚠. 자, 이렇게, 이렇게 덱이 나오면 좀 그런데? 상대 십 렙입니다. 메가나이트, 메가나이트 각인데? 메가나이트 각인데 이거? 마법사를 빼주고. 통나무도 아파요.
아헤이. 오케이. 라바를 엄청 잡았어. 오케이, 라바 좋다. 일단은 머스킷병 한 마리가 아픈데. 어, 어, 아파, 아파, 아파. 아우, 머스킷병이 세죠. 약한 편은 아니에요. 진짜로. 근데 상, 상, 상대가 너무 잘하는데? 감전 있네요. 고블린! 다트 고블린! 환상형 가라! 짜짜짜! 삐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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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벽. <laughs> 그래도 두 대는 때렸네요. 아, 엘릭서를 막 써대. 에이. 이렇게 써가지고. 아파, 아파. 슬라임도 세우고. 아, 그러니까. 이 판은 진짜 이길 수가 없네요, 어떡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져버렸는데요? 아, 일단은 한 판 져버렸네요. 져버렸으니까, 일단은, 아, 이거 지금 영상 녹화하고 있는데 이렇게 져 되는 거야? 뭐야? 한번 도티님 클랜이 어딘지 아세요, 여러분? 알고 싶네요. 자, one more time 갈까요? 이번에는 이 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안 돼! <coughs> 아, 당황을 했네. 오! 오! 무서워, 무서워. 너무 복잡한데? 역시 고블린들. 아. Fireball. 퓨퓨퓨. 고블린. 일단은 타운은 깼어요. 이걸 안 막다니. 기사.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창고블린 데미지가 한 삼백 정도 될까요? 궁금한, 궁금하네 진짜. 되게 궁금하네. 근데 되게 신기한 이유가 왜 해골탕을 쓰는지 모르겠어. 오, 복제 또 하려고 그래? 욕심 많아. 욕심 많아. 천지, 천지, 천지 독사. 네, 바로 죽어. 한 대만, 짜! 때렸어, 때렸어. 미니언 회오리, 나이스 타이밍. 창고블린, 따라따. 아야. 어, 복잡해. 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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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으, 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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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셨어요? 보셨어? 우와, 우와.
여러분, 아, 방금 그거 보셨어요? 오, 징그러. 오, 징그러. 아, 저가 보석으로, 보석을 얻으려고 또 현질을 하는데, 현질을 할 건데, 그게, 어, 좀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. 일단은, 여러분, 이상, 헤제코페스 티비였습니다. 그럼, 안녕.